오늘은 서방의 개입으로 좌절된 러시아 우크라이나 평화 협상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전 총리 나프탈리 베넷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이천이십이 년 봄 평화협정의 문턱에 도달했으나 서방의 개입으로 무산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당시 영국 총리 보리스 존슨의 개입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음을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고위 관료인 다비드 아라하미아 또한 이를 확인하며 존슨이 우크라이나의 외교적 타협보다는 군사적 승리를 추구하도록 압력을 가했다고 증언했습니다. 평화 협상의 붕괴는 주로 우크라이나의 군사력 감축에 대한 서방의 우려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첨단 무기 보유를 엄격히 제한하려 했으며, 이는 우크라이나의 방위력을 현저히 약화시키는 것이었다는 거죠. 반면 러시아는 동일한 제약을 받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러한 불균형적 조건은 우크라이나뿐 아니라 국제사회의 반발을 초래했고 협상 실패의 주요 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부 의견에 따르면 미국과 영국은 평화 협정을 방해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했으며 우크라이나를 러시아에 맞서는 대리군으로 활용하려는 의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는 평화보다는 서방의 지정학적 이해관계를 우선시하는 접근 방식으로 비판받고 있으며, 심지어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앞세워 러시아를 첨단 무기로 위협하려 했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 국무부 차관보 빅토리아 눌런드는 최근 인터뷰에서 협상 실패의 근본적인 이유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영토 내 서방 무기 제한 요구 때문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눌런드의 발언은 미국이 평화 협정을 반대했던 근본적인 동기를 명백히 드러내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과거에는 부채에서 발생했다고 주장되는 러시아의 학살 등이 협상 거부의 명분으로 제시되었지만, 일부에서는 이러한 사건에도 불구하고 평화협정이 체결될 수 있었다고 주장하며 기존 명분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논의는 신보수주의 진영 내부의 전략적 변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우크라이나 정책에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해온 눌런드의 발언은 일부 신보수주의자들이 러시아 압박 전략을 재고하고 있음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현실적인 갈등 상황에 따라 보다 유화적인 방향으로 전략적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